2025년 1월 2일 목요일 새벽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2장입니다. 호세아 2장입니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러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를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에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맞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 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 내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암미라 루하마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호세아는 북이스라엘 출신의 여로보암 왕이 다스리던 말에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았던 선지자입니다. 그가 본 유다와 이스라엘은 가장 부강했던 시기이며 나라의 부강은 있는 자들에게는 풍요로웠지만 서민들에게는 어려웠던 삶이기도 합니다. 풍요로워질수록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자신을 위하여 물질을 쓰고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갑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도 동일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자신들이 원하는 이방신을 섬기며 하나님이 아닌 바알에게, 다른 이방신들에게 자신의 생명을 얻고자 하고 자신의 복을 얻고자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 형제에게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암미는 백성을 뜻합니다. 루하마는 불쌍히 여기다, 자비를 여기는 단어입니다. 로암미, 로루하마, 부정의 단어들에서 로를 빼므로 회복된 자비와 긍휼을 얻은 백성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아무리 잘못된 길을 걸을지라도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채찍질을 하고 돌아오게끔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저 벌만 내리시는 분이 아니라 이들을 회복시키시고 이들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이들을 어떻게 회복시키시는가? 하나님께서 막으시며입니다. 본문 6절에서 9절, 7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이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이스라엘 죄악된 길을 걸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가지 못하도록 가시 담벼락으로 막으신다 말씀하십니다. 그 길에 자신이 얻고자 하는 것이 있어도 미치지 못하고 만나려고 하여도 만나지 못한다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내고 노력하여도 얻어야 할 것을 얻고 가져야 할 것을 갖고 만나야 할 것을 만나야 함에도 불구하고 만나지 못하였을 때 비로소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본문 말씀에 아쉽게도 하나님을 찾는 이유, 남편을 찾는 이유가 지금 내 형편이 보잘것없고 형편없기에 하나님 안에, 남편 안에 있을 때가 지금보다 낫기에 찾는다라는 말씀이 매우 아쉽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와 같지요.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며 뒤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힘이 있고 물질이 있고 건강이 있을 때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지금 찾고 있지는 아니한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적인 방식으로 내 원하는 것을 얻고 세상적인 방식으로 의지하는 것은 있지 아니한가. 곧 내 남편을 떠난 아내처럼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고 있지는 아니한가 뒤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 자신이 가장 어려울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가장 겸손하여질 때입니다. 그때가 바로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이지요. 모든 것을 잃고 하나님을 찾으시겠습니까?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살 수 있는 것처럼 유혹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뭐든 할 수 있을 것이라 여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따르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내게 어떤 유혹이 있을지라도 기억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대지를 통하여 이렇게 우리는 적용해 보았으면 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죄인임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자가 됩시다. 두 번째로, 받지 않으리라. 하나님께서는 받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본문 11절에서 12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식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드린 그 모든 것들을 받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누구의 것도 받지 않으신다 말씀하시는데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을 떠난 자, 바알을 섬긴 자, 하나님께서 주셨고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셨던 것을 엉뚱한 곳에 바치고 하나님을 잃어버렸던 이스라엘 백성의 그 모든 것들을 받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들을 바알을 섬겼던 시일대로 벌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시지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 모두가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구원을 받아야 할 자들인 것이죠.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떠나 자신들의 편리대로 자신들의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귀한 것일지라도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은 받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에 있지 않기 때문이죠. 형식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은 받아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떠난 자들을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자들의 삶을 하나님은 그대로 두시지 않으십니다. 벌로서, 훈계로서, 성장을 위한 훈련으로서 채찍을 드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의 훈계에, 하나님의 채찍에 감사함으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바로잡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회개하며 순종하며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이심이 바로 주님이심을 고백드려야 합니다.
두 번째 대지를 통해 이렇게 적용해 보았으면 합니다. 삶으로 하나님을 떠난 자와 같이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음을 삶으로 나타내는 삶을 삽시다. 세 번째로 소망으로 인도하고 응답하리라. 본문 14절에서부터 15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거친 들로 데려가시고 말로 위로하신다 말씀하십니다. 들은 광야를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는 자신들이 종에서 자유인으로 변화되고 훈련받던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공급하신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광야에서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언약을 통하여 여호와와 결혼한 한 몸으로 출발했던 그 첫날처럼 다시 시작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인 것이지요. 사실 아골 골짜기를 문자적으로 표현한다면 고통의 골짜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아간이 하나님의 성소에 들여놓으라고 명하신 물건들을 탈취했다가 온 가족이 진멸당한 곳입니다. 부끄러움이 있고 심판이 있는 장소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부끄러움과 심판이 장소가 아닌 소망의 장소로 회복시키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회복 이후에는 하나님은 20절의 말씀처럼 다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장가드시겠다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회복된 그날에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돌이키시고 온전하게 하시려 심판하시지만 우리를 완전히 버리시지 않으시고 다시금 회복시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은혜로 죄로 인해 죽지 않고 살아있음을, 그리고 천국을 소망으로 품을 수 있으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이며 신부인 것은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인 것입니다.
세 번째 대지를 통하여 이렇게 적용해 보았으면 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주시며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감사하는 삶을 삽시다. 말씀을 끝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죄가 있다면 가르치시고 훈계해 주시며 때로는 채찍으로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자비의 은혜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과 하나가 되게 하십니다. 삶이 고난과 수치의 길에 있을지라도 소망의 길로 회복시키시고 우리 소망의 문으로 인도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진정한 하나님의 자비를 얻는 백성이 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우리 자신을 직면하게 하시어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하루빨리 주님께 용서를 구하며 주님의 자비를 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죄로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의 회복을 기대하며 소망을 갖게 하시고 다시는 주님에게서 벗어난 죄의 길로 걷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광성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1인 1사역을 감당하게 하시고 함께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게 하시며 섬길 때 회복과 치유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영혼 구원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함과 진실함으로 교회와 성도들의 섬기게 하여 주시고 순종의 일꾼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가난한 자, 소외된 자를 위로와 소망을 전하는 은혜광성교회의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